하, 에, 단독 기사 좀 쓸 때 제발 좀 조금만 더 알아보고 씁시다. 도대체. 예? 이러면 또 택시업계 반발로 해서 뭐 저거 뭐 없앴다 또 이런 소리가 나올 거 아닙니까?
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우티 때문에 결국엔 또 우리가 욕먹었다, 뭐 이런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원래 이거는 안 찍으려고 했는데, 왜냐면 우티가 접는다고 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기자들이 좀 선을 넘는 것도 있고, 이 부분은 우티가 뭔가 좀 보도자료를 좀 잘못 뿌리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앵간하면은 더 불을 안 붙이려고 그랬는데 아, 도저히 잠이 안 와요. <laughs> 찍어야 돼. 그래서 일단은 국토부에서 내려온 또 해명 자료가 또 내려왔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월 삼십일일 어, 말일, 말일날 내려왔고요. 뭐 해명 자료는 뭐가 해명 자료냐면은 뉴스가 하나 떴는데, 뭐 택시업계 반발하자 국토부 일반 승객 안 돼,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택시업계가 반발했으니까 국토부가 일반 승객은 안 된다고 우기는 거다. 그래서 우티가 접었다. 그러니까 이게 억울한 거죠, 국토부는. 그리고 택시업계도 억울하죠. 왠지 한번 봅시다. 국토교통부는 기업 간의 차량 지원 서비스의 차별성을 인정하여 레인포 컴퍼니의 플랫폼 운송 사업을 허가하였으며, 외국인 상대 서비스 허용과 함께 더 보다 대중적으로 이용되는 우티 플랫폼의 연계를 인가하는 등 뭐 활성화를 지원을 했다. 다만 일반인 호출은 레인포 컴퍼니가 당초 플랫폼 운송 사업 허가 사업 계획을 인가를 받지 않는 사업 영역으로, 그러니까 인가를 안 받은 거다. 애초에 일반인 호출은 인가를 받지 않았다. 차별화된 서비스 혁신을 촉진하기 위한 플랫폼 운송사업 제도의 취지와 부합하지 않아 레인포 컴퍼니 및 우티에게 개선토록 조치한 사안이다. 그 전에도 국토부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자들은 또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어, 기사를 싸질렀다. 지금 기자들 보면은 다 그거예요. 택시업계 반발에 우티가 접었다. 택시업계 반발에 우티가 중단됐다. 우티 택시업계 반발에 블랙 서비스 시범 중단했다. 우티 프리미엄 서비스 블랙 택시 반발에 시범 운영 중단됐다. 택시업계 반발에 우티 블랙 종료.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내용들 보면은 뭔가 보도자료가 조금 이상하지 않나 싶어요. 뭐 그 안에는 뭐 합법인데 뭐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이해관계 때문에 뭐 접었다, 뭐 이렇게 나오는 내용도 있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지금 요거, 아 이거 너무 자극적이에요. 이건 좀 너무 하다 싶어요. 요즘 한국 경제가 좀 맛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맛이 갑니다. 제이타다 우티 블랙 결국 백만 택시 표심에 꺾였다. 백만 택시 표심에 꺾일 정도로 영향력이 컸으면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했어.
지금 규제란 규제는 다 받고 있는데 뭔 소리예요? 예? 뭐 이렇게 선동을 하, 하고 있어요. 일단 하고 있고, 뭐 내용도 보면은 택시업계 반발하자 국토부 일반 승인 안 돼. 그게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얘네 자꾸 계속 했잖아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너네는 법을 위반하고 있는 애를 그냥 냅두냐? 그냥 냅두냐고. 인가도 안 받은 거를 계속 하게 냅두면은 우리나라에 법이 뭐가 필요 있냐? 어? 기자들 좀 생각 좀 해요. 진짜 제발 좀. 예? 그리고 우티는 자, 이제 와서 얘기하는데 제가 일월 달 동안 양쪽으로 공격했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일월 달에 양빵으로 넣었어요. 어디다 넣었냐? 영상으로 우티한테 막 지랄 염병 다 했고, 서울시한테는 민원으로 계속 넣었어요. 왜 우티는 택시로 하면 안 되나요? 했을 때 그 답변. 이거 저번에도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죠. 우티의 경우 협약을 준비 중에 있어 우티 블랙으로 사업 계획 변경은 어렵다. 이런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한 번 더 넣었어요. 왜 어렵냐? 그래서 화, 답변이 왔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고급택시 운영 지침에 따라 고급택시 사업자의 경우 플랫폼사를 통해 운영하고 있으며 고급택시 플랫폼사의 책임성 및 서비스 품질 담보를 위해 별도의 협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우티 블랙의 경우 현재 우리 시와 별도의 협약을 체결하고 있지 않아. 에, 여기 나와 있죠. 우티 블랙의 경우 현재 우리 시와 별도 협약을 체결하고 있지 않아 우티 블랙으로서의 사업 계획을 변경하지 못하는 것이며 현재 우티 블랙에서 협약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내가 우티한테 병을 줬지만 약도 준 거예요. 고작 민원 두 번 넣었다고 저거를 지금 서울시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거를 지금 받았죠. 이렇게 쉬운 거를 순서를 다르게 했다. 아, 순서를 다르게 했다. 그리고 기자들 생각하면서 제발 기사 쓰기 바랍니다. 저거 인가 안 난 거라고요. 법이 왜 있겠어요, 법이. <laughs> 생각 좀 하세요, 제발 좀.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 요약. 잘못된 보도자료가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